안녕하세요, 농구 팬 여러분. 오늘은 KBL의 뜨거운 대결 창원LG와 서울SK를 함께 분석해볼까 합니다. 창원LG. 먼저 창원LG를 보면 연속 홈 경기에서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직전 경기에서 울산 모비스를 꺾으며 2연패의 악몽에서 벗어났어요. 정희재 선수의 100% 3점슛과 이승우 선수의 활력이 돋보였죠. 아셈 머레이와 후안 텔로의 골밑 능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와 공수 전환 속도에서 창원LG가 우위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서울SK. 반면 서울SK는 11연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특히 자밀 워니의 트리플 더블은 굉장한 활약이었죠. 김선형의 부재 속에서도 팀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우재현과 오세근의 공격, 그리고 안영준과 양우섭의 벤치 역할까지 서울SK는 다양한 선수들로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코멘트. 그렇다면 지역 이동 없는 연속 홈 경기는 창원LG에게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마레이의 복귀로 자밀 워니와의 대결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저는 김선형이 부재로 창원LG가 근소하게 앞서갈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해봅니다. 결론적으로 창원LG의 승리와 수비에 초점을 맞춰 언더 경기를 예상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해요. 댓글로 어떤 경기를 기대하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승무패 창원LG 승. 핸디 창원LG 패. 유 언더.